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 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라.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누가가 보는 예수님의 이, 이 나타났던 예수님의 감람산 기도, 마태복음이 봤던 감람산의 기도, 또 마가가 봤던 감람산의 기도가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 약간씩의 차이라는 것은 하나의 그 당시에 보여졌던 현장에서 유대인의 관점에서, 때로는 헬라인의 이방인의 관점에서, 그리고 의사인 누가가 보는 관점에서 조금씩 다를 뿐입니다. 그러나 내용은 같죠. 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여러분, 어, 누가가 지금 예수님의 늘 일상적인 생활 속의 하나의 표현, 여러분 이 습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에도스라고 하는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전례를 따라, 뭐 방법을, 관습을 따라, 뭐 법을 따라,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유대인이라고 하는 육신적인 의미를 벗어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더욱이 아, 그들은 전례를 따랐으니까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 습관에 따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에도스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나가서 습관을 따랐다는 것은 아마 늘 그런 모습을 가졌던 많은 그 삶의 그 유대인들의 관습 이런 것들을 아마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사, 어떤 생활 질서를 파괴시키지 않는 범위에서, 그리고 어떤 새로운 방법이 아닌 그 상황 속에서 그를 하나님을 따라가는 방법, 하나님을 믿는 행위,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고 내 삶 속에서 고백하는 행위, 이 전체가 다 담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습관에 따라 아니면 전통에 따라 신앙의 관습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신앙생활의 관습을 따라 또 어떤 우리 전통적인 관습에 따라 기도해야 되는데 거기에 자꾸 우리는 뭐가 가미가 되냐면 인간적 감정이 가미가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역사하는데 내가 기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막으면 이런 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도 도와야 되는데 내, 나는 또 하나님의 역사를 또 가로막는 행위를 막 해요. 그게 언행입니다. 언행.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이 얼마나 조금 이렇게 모순됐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한다고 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딱 마음에 새겨지면 기도하는 자의 마음을 갖고 생활을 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은 있고 감정도 있고 그러면 이게 뒤죽박죽 돼가지고 나중에는 기도하는 게 옳은 건가? 이렇게 하는 게 옳은, 이렇게 혼돈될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자의 마음을 딱 가지면 기도하는 자의 삶을 사세요. 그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관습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습니다. 여러분, 감람산이라고 해서 지금은 성전 가보면 보면은 성지순례 가면은 성전이 있고 그 앞에 그냥 무덤들이 쫙 있어가지고 뭐 그들의 전례에 따라 뭐 예수님 하나님 나라가 있으면 자기들이 제일 먼저 보좌 앞에서 영광 받는다고 하는 그런 쓸데없는 생각 때문에 <laughs> 쌓있지만 감람산이라는 곳 자체가 성전을 마주보고 있는 그냥 앞에 있는 동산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성전을 바라보면서 거기 앉아서 기도하셨다고. 그것이 그들의 어떤 삶의 습관 중에 하나였거든요. 우리는 성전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기도는 기도대로 하고 또 생활은 생활대로 하면은 이게 공감대가 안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했으면 우리 삶도 그 기도한 것을 기도한 것에 부합될 수 있도록 부, 기도한 것을 따라가면서 생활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를 딱 가져야 되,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마귀가 틈타지 않고 그게 이루어져 간다 이 말이에요. 자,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곳에 이르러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 유혹, 뭐 시도하다, 뭐 시험하다, 뭐 이런, 이거는 세상적에서 오는 유혹입니다. 그야말로 세상 외부에서 내게 다가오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앞으로 조금 있으면 있을 어떤 큰 위협과 또 그들의 생각지 못한 일이 그들 앞에 닥쳐서 봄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어떤 그 실망과 좌절과 두려움과 뭐 공포 이런 것들이 이제 올 거거든요. 근데 그런 외부적인 것들이 내게 다가올 때 나는 어떻게 그런 것들을 대처할까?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여러분들이 믿으면 절대로 생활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 속에 함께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믿음에 내 어떤 감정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심, 그 하나님의 이루심, 과정 이런 것들을 우리는 내 삶 속에서 내가 한순간도 사실은 놓지 말아야 되는, 그래야 내 삶에 내 감정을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러면 안 되지. 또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예수님은 제대로 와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러니까 어떤 유혹이 뭐 당하는 똑같은 사건을 보고도 보는 사람마다 다르고 느끼는 게 다 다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내게 다가오는 것들에 대하여 나는 어떻게 믿음으로 방어선을 치고 그것을 이길 수 있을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저마다 다 다르겠죠. 그들은 떠나 돌 던질 만큼, 그들을 떠나 예수님은 돌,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신 걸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이제 시험이 올 걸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될 길을 바라면서 예수님이 기도하죠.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이죠. 아버지의 뜻. 내 뜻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러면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는 행해야 되는 거죠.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가 가는 겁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우리는 어느 한순간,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느 한순간 막 기도하다가 툭 이루어졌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어. 그러면 아, 이루어졌구나, 감사 하면은 이, 여러분 평지에서 하나님 뜻이 이렇게 해서 이루어졌어. 우리 믿음은 여기서 시작이 다시 시작돼야 돼. 근데 하나님 뜻이 이루어졌는데 나는 그냥 다시 여기로 내려와 있어. 그러면 신앙에 업이 없잖아요. 또 가다가 문제 생겨 또 막 하나님 뜻이 이루어졌어. 그럼 근데 아, 이거 이루어졌구나. 또 내려와. 또 이렇게 가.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 자꾸 이렇게 올라가야 돼. 이렇게. 그래서 믿음이 업이 돼야죠. 자라나야죠, 믿음이. 근데 우리의 신앙은 자꾸 제자리로 돌아와. 제자리로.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보다는 내 뜻이 이루어졌고, 아, 아버지가 나 그때 도와줬어. 그냥 간증으로 남아버리고 마나. 지금의 내 삶. 자, 여러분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옛날에 옛날에 금송아지 안 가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가정에. 그죠? 그러나 지금의 우리의 삶의 현장은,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는데 믿음의 성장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가까이, 가까이. 예수님도 분명히 표현했어요. 육신을 가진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게 나에게 옮겨가게 하시고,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아니거든 이거면 그냥 가는 거예요. 내 뜻대로 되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는 그 마음의 진심이 어느 정도가 여러분 보십시오. 자, 그렇게 기도하니까 천사가 하늘로부터 와서 예수님을 돕습니다. 그러니까 그 진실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천사가 돕죠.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과정도 주님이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천사를 통해서 도우라고. 여러분, 천사는 부리는 종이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경은 정확하게 히브리서 일 장에 말했어요. 천사는 부리는 영이라고. 그러니까 천사는 우리를 돕게끔 돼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러니까 어떤 방법은 천사는 도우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 감정대로 움직이니까 천사가 도우려고 해도 아, 저러면 안, 천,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여러분 만약에 보인다면 천사가 어머 저러면 안 되는데, 아, 왜 저럴까 막, 막 옆에 막 그러고 있을 거야. 막 우리가 분노하고 화내고 막 자기 욕망대로 하고 막 이러면은 천사는 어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이런 천사가 도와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뭐 예를 들어서 천사야, 넌 가서 종현이를 도와줘라. 그러면 여러분 천사가 와서 하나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으니까, 도우라는 명령이 떨어졌으니까 나와 관련되어 있는 모든 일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천사가 다 돕는 거야. 그러면 그것은 나에게 있어서는 형통한 일이죠. 아, 하나님이 나를 형통케 하시는구나. 여러분 믿습니까? 일이 그렇게 진행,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마음의 계획은 내게 있어도 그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로 나는 거야. 막 근데 하나님이 조금만 조금만 더. 그럼 여러분 이게 진행이 점점 좀 늦어지는 거지. 그리고 보세요. 예수께서 힘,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니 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여러분 이것도 어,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건이죠. 어, 예수는 역사라고 하는 책에 아마 이것도 나와 있어요. 이 여러분 의학적으로 사람이 내적으로 막 힘이 들어가고 막 너무너무 막 격렬하게 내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어서 막 애를 쓰면요, 여러분 이 모낭에서 이, 이 사람이 이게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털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솜털 같은 것도 있고, 그런 모낭 속에서 이런 땀이 같이 나올, 땀구멍 나올 때 모세혈관, 미세 미세 모세혈관이 터진다는 거예요. 음. 안에서 막 너무 막 괴롭고 막 힘들고 그러면은 너무 막 충격을 받으면 여러분 이게 터, 이 모세혈관이 얼굴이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어떻게 돼요? 안 피부가 시커매지는 거지. 근데 그게 바깥으로 나오면 괜찮은데 안 나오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예수님은 이제 이게 너무 막 힘들 그 겪어야 될 상황을 이겨야 될 그런 하던 그 간절한 마음이 내 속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땀방울이 이런 피가 섞여서 떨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힘쓰고 애쓰고 기도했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얼마나 간절히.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간절함이라는 것은 뭡니까? 오래 기도하는 걸까요? 아니면 무슨 기간만 두고 기도하고 끝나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간절함은 어떤 것입니까? 그러니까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정말로 바라고, 여러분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정말로 바란다면은 우리 온 정상, 그 세포 하나하나가 다 모아져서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 간절히 기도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거기에 조금 더 어둠의 세력이 틈타지 않도록. 여러분들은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또 우리 삶도 그렇게 덕을 끼쳐야 되죠. 덕을 끼쳐야 돼요. 기도는 간절히 해놓고 덕 끼치지 않는 행동을 자꾸 보이면 여러분 그러면 그러니까 유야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왜? 마귀는 절대로 절대로 마귀는 그냥 흘러가는 법이 없습니다. 네. 마귀는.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고, 예수님의 슬픔이죠. 리페라고 하는 단어는 영적인 고통, 육적인 고통을 동시에 말하는 헬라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리페라고 하는 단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육적으로 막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는 그런 간절하고 얼마나 기도, 이런 기도를 하면 지치겠어요. 여러분 옛날에 그런, 그래서 여러분 혹시 기도하시다가 백가죽이 아파 본 적 있습니까? 백가죽에 이, 이, 이 지, 지가 내린 적이 있습니까? 너무 간절히 막 힘을 주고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 백가죽에 지가 내린다니까, 아랫배.
그러니까 예수님의 슬픔은 그런 거예요. 영적, 육적인 고통. 그냥, 그냥 기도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정말 간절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그 모습을 기다리고 바라는 그 마음. 육신적인 그런 슬픔이 아니고 영적인 슬픔까지 같이 고통을 같이 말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라고 또 그런 아픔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대충 조금 이렇게 기도하고 아이고 이렇게 안 이루어져 하고 끝낼 게 아니고 거기에 우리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믿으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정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돕고, 이런 천사가 우리를 돕죠. 우리도 돕고, 그래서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 삶 생활 가운데 이루어져야죠. 그래야 우리가 할렐루야라는 말을 정말 쓸 수 있지 않겠어요? 그냥 아무 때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 우리가 볼 때 할렐루야, 아, 정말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구나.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 아직도 우리 남아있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떤 삶으로 인생의 믿음의 덕을 끼칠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믿음의 덕을 끼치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모습에 내가 내 삶으로 도울까를 여러분 먼저 생각하세요. 네. 지금은 그게 별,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하나 힘들고 아, 자존심 상하는 것 같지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지나고 나면 아, 내가 그때 참 잘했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더불어 여러분들 그 역사하심을 도울 수 있는, 그래서 덕을 끼쳐서 시험에 들지 않게. 여러분 기도하고 나서 우리가 시험에 들지 말아야 되잖아요. 기도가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면은 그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는 모습이 정말 생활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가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 매일매일 체험하고 매일매일 느끼고 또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모습 우리는 바라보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했던 예수님 모습을 바라보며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힘써 기도했던 주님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그 뜻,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 안에 아버지, 우리가 건성으로 지나가는 과정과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가 돕고 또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 덕을 끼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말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거룩한 주일을 믿음 안에 잘 지킬 수 있도록 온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가정과 심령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